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와 핑키는 엄청 위험한 도전을 할 거예요. 바로 퉁퉁퉁 사훌 감옥에서 탈출하기입니다.
우리가 진짜 이걸 해낼 수 있을까? 이름만 들어도 무섭잖아.
핑키, 지금은 무서워할 때가 아니야. 지금은 용기를 보여줄 때라고.
알겠어. 다시 감옥에 들어갈 시간은 아니니까, 맞지?
그리고 핑키에게 힘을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 핑키는 영원히 퉁퉁퉁 감옥에 갇힐지도 몰라요.
안 돼요, 여러분. 제발 지금 바로 좋아요 눌러주세요. 제발요.
자, 이제 도전을 시작하자. 가자!
좋아, 가자, 사이먼.
핑키, 저기 파란 지느러미 달린 작은 상어가 보여. 저건 혹시 특수죄수인가?
그 캐릭터도 퉁퉁퉁과 관련된 유명한 인물이야. 공부 좀 더 해, 사이먼.
핑키, 놀라게 하고 싶진 않지만 저기 거인이 앉아있어.
안 돼. 그의 다리는 우리를 한 번에 으깨버릴 수도 있어.
핑키, 저기 침대가 보여. 만약 탈출 계획이 실패하면 저긴 숨기 좋은 곳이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실패할 생각부터 한다고?
핑키, 진짜 도전은 지금부터야. 올라가자. 저 길이 바로 자유로 가는 길이야.
왠지 이 자유가 불안하긴 한데 그래, 해보자.
자, 여기로 들어가자. 이 파이프를 타고 나가자고.
제발요. 물파이프에 갇혀서 끝나는 결말은 싫어요.
여기 있다, 핑키. 저 버튼을 눌러야 해. 조심해. 집중하고 균형 유지하면서 아래는 보지 마.
안 돼. 이 길이 유일한 길이자 마지막 길일 수도 있어.
Yes! 나는 해냈어, 핑키. 이 펜치만 있으면 자물쇠를 따고 계속 갈 수 있어.
이걸 살아서 넘기면 일 년간 휴가 신청할 거야.
맞지? 내가 말했잖아. 우리는 탈출의 달인이야.
여긴 무슨 비밀 조직의 기지 같아. 소름 돋아.
탐험 해보자. 어라, 이건 무슨 버튼이지? 눌러보고 싶다. 오, 안 돼. 도망쳐, 핑키.
안 돼, 사이먼. 퉁퉁한테 잡혔어.
미안해, 핑키. 우리 방금 게임의 하드 모드를 켠 것 같아.
농담할 때 아니야. 나 다시 시작 지점으로 돌아왔어.
핑키, 난 이미 탈출한 줄 알았는데 퉁퉁이 아직도 날 쫓고 있어.
이번엔 실수 안 해. 절대 다시 안 잡힐 거야.
핑키, 탈출구를 찾았어. 빨리 와.
이상해, 시몬. 이건 단순한 감옥이 아니야. 뭔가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어. 저 철창들 봐봐. 안에 있는 게 풀려나면 우리 진짜 도망 못 가.
그만 말하고 가자. 여기서 벗어나야 해.
안 돼, 시몬. 나 또 퉁퉁한테 잡혔어.
수다 좀 줄이자. 어서 올라와.
같은 날에 두 번이나 잡히는 건 싫어. 알겠어. 올라간다. 사이먼, 나 길 잘못 든 것 같아. 여긴 전부 우리 감옥이야.
핑키, 또 길 잃지 마. 지금은 탐험할 때가 아니야. 내 쪽으로 와.
사이먼, 말하기 싫지만 퉁퉁한테서 도망치다가 더 최악의 데로 온 것 같아.
음, 그래도 이번엔 거대 생물이 우릴 쫓지는 않잖아.
아니, 여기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쓰러질 것 같아.
사이먼, 탈출구 찾았어.
핑키, 이걸로 파기 시작하면 오 년은 걸릴 것 같아.
괜찮아. 마음만 먹으면 더 빨리 할 수 있어. 여긴 나랑 안 맞아. 이건 이제 탈옥이 아니라 생존 게임이야.
가자, 핑키. 집중하고 정확히 점프해야 해. 계속해서 달려서 다음 발판으로. 안 돼, 구워지기 싫어.
해냈다. 나 아직 살아있어. 이번엔 진짜 더 이상 도전 안 해. 일 년치 스트레스 다 받았어.
정말? 나는 너가 슬슬 즐기고 있는 줄 알았는데.
사이먼, 믿기지 않아. 이 물, 바닥이 보일 정도로 맑아.
좋아, 저 계단을 타고 다음 탈출구로 가자.
조심해. 저 거대한 구슬들. 우리를 으깨는 게 아니라 통째로 삼킬 기세야.
Oh yeah, 그 어떤 공도 날 못 으깰 거야. 계속 가자.
아, 방사능 공이 다가오고 있어. 어서 뛰어.
안 돼, 조심해서 움직여야 해. 안 그러면 진짜로 구워질지도 몰라.
오, 다행이다. 탈출 성공! 이 계단 올라가서 다음 탈출구로 가자.
저기 봐, 퉁퉁. 여전히 우리를 지켜보고 있어. 아직 우릴 못 봤지만 그냥 나가면 바로 걸릴 거야.
그럼 어떻게 해? 다시 잡히는 건 싫어.
내가 그를 유인할게. 넌 조용히 뒤따라와. 야, 퉁퉁, 날 잡아봐라.
세상에, 믿을 수 없어. 진짜로 도망쳤어.
잘했어, 핑키. 이제 계단을 올라가자. 그가 돌아오기 전에 서둘러야 해.
믿기지 않아. 하지만 우리 아직 한 개 더 스위치를 눌러야 해.
완벽해. 이걸로 더 빨리 지나갈 수 있을 거야. 와, 다음 구역으로 가는데 도움이 될 거야. 와, 우리 새로운 구역에 도착했어. 화살표를 따라가자.
핑키, 저 계단들 얼마나 높은지 보여? 전부 다 뛰어넘어야 한다고?
다른 방법은 없어 보이네. 계속 가려면 이걸 넘어야 해. 세상에, 내가 생각한 거랑 달라.
대단해. 이제 우리 둘 다 도넛처럼 바닥에 누워있네.
적어도 시도는 해봤잖아. 다른 전략이 필요한 것 같아. 슈퍼 에너지 음료를 써보자.
와, 지금이라면 이곳을 백 바퀴도 돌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다시 도전해보자. 이번엔 날아서 갈 거야. 다 넘을 수 있어.
사이먼, 나 좀 봐. 나 날고 있어.
내가 말했잖아. 에너지 음료는 이런 상황에서 최고야.
와, 우리가 해냈어. 계속 가자. 어떤 도전이 와도 준비됐어. 핑키, 뭔가 하나 해결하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그게 이 탈출의 묘미 아니겠어?
우와, 다음 장소에 도착했는데 출구가 없어 보여.
주위를 봐봐. 우리에게 계단을 찾으라는 힌트가 있어.
사이먼, 창고에서 뭔가 봤어. 사다리처럼 보여.
완전 좋아. 당장 가지러 가자. 잘 놓기만 하면 배수관을 통해 넘어갈 수 있을 거야.
튼튼해 보이네. 내가 먼저 갈게. 잘 잡고 있어. 또 떨어지고 싶지 않거든.
걱정 마.
다시 끌어올리는 건 사양이야.
말도 안 돼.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어. 이 바람에 들어가면 움직이기 힘들 거야.
안 돼, 날아갈 것 같아. 가만히 서 있지 마, 핑키. 바람에 밀려날 거야.
거의 다 왔어. 곧 빠져나올 수 있어. 힘내, 사이먼.
세상에, 저 구불구불한 쇠파이프들 좀 봐. 빠르고 정확하게 건너야 해. 미끄러지면 큰일 나.
이건 나한텐 쉬워. 너야말로 조심해야지. 너 이미 떨어졌잖아.
아, 너무 창피해.
와, 여긴 어디로 이어지는 길 같아. 너무 기대돼.
기다려, 핑키. 저 그물들을 조심해. 뛰어넘어야 할 것 같아.
걱정 마. 이런 건 나한테 식은 죽 먹기야. 이 톱니바퀴를 돌려서 비밀 장치를 작동시켜야 해.
오, 멋지다.
아래 톱니바퀴를 다 돌리고 나면 맨 위 톱니바퀴도 돌려서 뜨거운 연기를 꺼야 해.
넌 진짜 똑똑해, 핑키. 네 판단력 덕분에 목표에 더 가까워졌어. 힘내자.
우와, 여긴 구불구불한 통풍구야. 어디로 이어질까? 너무 궁금해.
밑에는 엄청 큰 통풍구 같아.
맞아. 장애물도 쉽게 뛰어넘고 날 수 있어. 마치 공중을 걷는 것 같아.
그래. 하지만 파란색과 빨간색 장애물은 조심해야 해. 닿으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그런 건 나한테 문제도 안 돼. 나 도착했어.
나도 도착. 다음 도전으로 가자.
저기 에너지 타일 좀 봐. 뭐지? 와, 화살표 덕분에 높이 뛸 수 있어.
아, 왜 자꾸 실수하는 거야? 핑키, 넌 어디야? 밑에 있는 저 선풍기 너무 커.
힘내, 사이먼. 아, 너 여기 있었구나. 복도를 따라가면 다음 장소에 도착해.
어, 이쪽엔 큰 방이랑 프라이팬을 든 괴물이 있어. 계획을 세워야 해.
아, 쟤가 우릴 쫓아오고 있어. 계획이 뭐야? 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여기 있다. 총을 들어. 저 괴물을 쏘자. 좋아. 체력이 줄고 있어. 집중해서 쏴, 핑키.
좋아. 계속 나만 쫓아오고 있어. 죽어라, 더러운 녀석.
세상에, 쟤가 분신을 만들었어. 나도 쫓기고 있어. 하지만 괜찮아. 이 강력한 바주카포로 끝내줄게.
예, 우린 보스를 물리쳤어. 이제 다음 길을 찾자.
이쪽으로 와. 이건 미끄럼틀인 것 같아.
세상에, 사이먼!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방금 죽다 살아났잖아. 이 미끄럼틀 진짜 위험해.
하하하, 무서웠어. 점프 진짜 재밌었는데. 어, 철문이야. 탈출구라고 적혀 있어. 또 선풍기야. 어지러워.
괜찮아, 사이먼. 점프해서 위쪽 출구를 찾자.
저 레이저들 조심해. 닿으면 다시 시작해야 해.
걱정 마, 사이먼. 이런 건 나한테 껌이지. 날 얕보지 마.
아니야, 아니야. 그런 뜻 아니었어. 그냥 조심하라고 말한 거야.
알겠어. 농담이야. 나 꼭대기까지 도착했어. 우리를 기다리는 게 뭘까?
우와, 여기 뭐야? 저기 봐. 깊은 구멍을 조심해서 점프해. 위에 있는 막대를 모아서 다리를 만들어야 해.
와, 너 정말 똑똑하다, 사이먼. 우와, 이거 진짜 효과 있었어. 내 생각엔 이 구간을 넘기 위해 다리를 두 개나 더 필요할 것 같아.
어머나, 너 진짜로 다리를 더 가져왔어? 우리 그거 재사용할 수 있었는데.
맞네. 왜 그걸 눈치 못 챘지? 나 정말 멍청했어.
사실 나도 가끔 그래. 집중을 못해서. 그러니까 너는 정말 집중해야 해.
나도 약속할게. 와, 이 문은 뭔가 다르다. 우리 보스룸에 도착한 거야?
마지막 보스와 싸워보자. 엄청 크고 로봇팔이 달린 괴물이야.
어머, 계속 총을 쏘고 있어. 우리 치명적인 총알을 피하면서 동시에 공격해야 해.
우와, 얘 엄청 빨라. 조심해, 핑키. 얘는 기관총 두 개를 동시에 쏘면서 우리를 쫓아올 수 있어. 진짜 강하다.
괜찮아. 내가 기관총 두 개는 벌써 파괴했어. 힘내, 사이먼.
나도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이제 기관총 하나만 남았어. 예! 우리가 이 게임에서 가장 어려운 보스를 이겼어.
좋아. 빨간색 스왓 차량에 함께 올라타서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탈출하자. 화살표 따라가면 출구가 나와.
알겠어. 앞에는 과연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찬란한 미래일까? 아니면 또 다른 초강력 괴물일까?
걱정 마, 사이먼. 우린 분명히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어. 저기 봐. 위로 올라가서 뭐가 있는지 보자.
오, 여기 계단은 정말 구불구불하고 점프하기 힘들지만 괜찮아. 난 어디든지 올라갈 수 있는 최고의 점프 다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잠깐만 기다려, 사이먼. 위에 뭐가 있어?
우와! 최신형 헬리콥터야. 드디어 우리가 구조됐어.
이제 모든 일이 끝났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앞으로 더 재미있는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맞아. 이번 모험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누르고 구독도 꼭 눌러줘. 다음 에피소드를 절대 놓치지 않게.
그리고 너희만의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 우리가 읽고 최고의 아이디어를 골라서 영상으로 만들 거야.
봐줘서 고마워요. 다음 모험에서 또 만나요. 이번엔 더 멋진 도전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안녕. 오늘 우리는 정말 터무니없는 팀워크 게임을 할 거야. 서로를 먹어야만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수 있어. 자, 내가 먼저 시작할게.
잠깐, 사이먼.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제 너는 내 뱃속에 있어. 다음으로 내가 너를 이렇게 저쪽으로 데려갈게. 하하.
야, 이거 꽤 재밌네.
붐! 이제 저 위쪽 길로 올라가야 할 것 같아. 가자, 핑키 출발. 오늘 우리의 목표는 이백 미터야.
아, 안 돼, 사이먼. 이 부분은 점프할 수 없어. 내가 빨간색이라서 그런가 봐.
아, 맞아. 나는 초록색이니까. 그럼 내가 너를 다시 먹고 여기 위로 업어줄게. 하하하. 이 팀워크 게임 진짜 너무 재밌다. 이제 몇 번만 더 점프하면
야, 다음은 빨간색 구간이야.
어, 그럼 이제 네가 나를 먹어야 해.
와, 이거 진짜 재밌네.
와, 핑키 진짜 웃겨. 빨리 뚱뚱한 핑키 서둘러.
그리고 날아가, 친구.
이제 너를 여기로 이동시키기만 하면 돼. 뿜!
와, 정말 멋지다.
이제 핑키 조심해야 해. 만약 제때 서로를 뱉어내지 않으면 우리 정말로 서로를 소화해버릴지도 몰라.
응, 그건 재미없지.
좋아, 이제 이 다리를 건너야 해. 내가 너를 다시 먹을게. 세상에, 왜 이렇게 무거운 거야? 그리고 와, 이건 정말 운동이네.
여긴 빨간색 기둥들이야. 그럼 이제 내가 너를 먹을 차례야.
와, 핑키, 너 입에 뭐야? 노랗고 초록한 게 진짜 징그러워.
오, 너 진짜 매너 없네.
아야, 핑키, 뭐 하는 거야?
내가 너를 다시 여기로 이동시킬 수 있으니까.
어, 맞아. 너 말이 맞아. 잠깐, 나도 지금 너를 뱉어낼 수 있어. 그러면 너는 아무것도 못하잖아.
제발 그러지 마.
알았어, 내가 X 표시 위에 서서 점프하고 붐! 이동 성공!
이제 이 계단만 올라가면 돼.
핑키, 안 돼. 나를 두고 갔잖아. 세상에, 다시 와서 나를 먹어줘. 나 혼자 못 올라가.
미안해. 깜빡했어. 근데 너 진짜 무겁다. 이거 알고 있었어?
세상에, 핑키, 그런 말 하지 마. 우리 친구잖아.
내 잘못이 아니야. 너 진짜 무거운 거 맞아.
알았어, 핑키. 이리 와. 빨리 와. 내가 너를 먹을게.
와, 너 진짜 무례하다.
좋아, 이제 이 블록들만 점프하면 돼. 내가 뚱뚱해 보이지만 웃기기도 해. 좋아, 이제 너를 벽에 뱉을게. 좀 아플 거야.
진짜 아파.
봐, 여기 바로 텔레포트 깃발이 있어. 이렇게 떨어지면 내가 너를 다시 위로 올려줄 수 있어.
야,
이렇게. 잠깐, 이 버튼은 뭐지?
모르겠어. 눌러볼까?
좋아, 삼, 이, 일 눌러. 왜 갑자기 닭이 나온 거야?
이 버튼은 그냥 장난용인 것 같아.
도대체 뭐야? 왜 이런 걸 만든 거지? 아, 세상에, 깜빡했어. 진지하게.
너 진짜 바보 같아.
응, 맞아. 다행히 텔레포트가 있어서 돌아올 수 있었어. 좋아, 핑키. 이제 뭘 해야 할지 알지?
너무 신난다. 내가 해야 할 일은 그냥.
안 돼, 핑키.
아, 미안. 너무 멀리 뱉지 못했어.
세상에, 뭐 어떻게 이렇게 망칠 수가 있지? 다행히 텔레포트가 있네. 다음엔 점프하고 나서 나를 뱉어. 알았지?
알았어. 해보자. 점프, 뱉어.
완벽해. 이제 내가 너를 이렇게 이동시킬게. 자, 이제 우리 괜찮아. 이리 와, 핑키. 아직 파쿠르 좀 더 해야 해.
으, 너 양치했어? 왜 이빨 두 개가 깨졌어?
뭐 깨졌어? 세상에, 나 양치했어, 핑키. 나 더럽잖아. 그리고 와, 핑키, 이 구간 진짜 어려워 보여.
빨리 저를 저쪽으로 데려가.
알았어. 그리고 세상에, 정말 멋진 점프야.
정말 대단한 점프였어.
당연하지. 내가 세상에서 제일 멋진 친구니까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야. 좋아, 핑키. 이제 스테이지 오십 퍼센트까지 왔어. 잠깐, 이게 뭐지?
모르겠어. 근데 쉽게 지나갈 수 있어. 나 봐.
어, 왜 여기서 안 넘어가지?
뭐야? 내가 초록색인데 왜 초록색 벽을 못 지나가지? 진짜 핑키, 나를 먹어.
어, 알았어.
세상에, 이제 저를 저기 깃발 있는 곳에 정확히 뱉어야 해.
오케이.
좋아, 완벽해. 이제 내가 너를 이동시킬 수 있을 것 같아. 잠깐, 진짜? 좋아, 괜찮아. 그리고 이제 너를 이렇게 이동시키면 돼.
이제 이 다리를 지나갈 수 있어. 오, 봐, 공기가 너무 상쾌해.
안 돼, 핑키. 돌아와서 나를 먹어.
돌아가고 싶지 않아.
핑키, 무슨 소리야? 아, 잠깐, 그냥 텔레포트 얘기한 거지. 그리고 어, 여길 봐. 아, 핑키, 세상에.
내가 너를 먹지 못하게 먼저 먹어버렸지.
세상에. 알았어, 내가 너를 저쪽으로 이동시킬게. 그리고 이제 네가 나를 다시 먹어야 해. 진짜.
하, 오늘은 내 날이야.
알았어, 나를 뱉어.
좋아.
좋아, 피기. 여기서 몇 번만 간단히 점프하면 돼. 그리고 봐, 우리 엄청 잘하고 있어. 봐, 스테이지 육십오 퍼센트까지 왔어. 거의 끝났어. 진짜 잘 풀리고 있어.
내가 너한테 양치하는 법 가르쳐줄게.
뭐, 피기? 무슨 소리야? 세상에. 봐, 이 구간 빨간색이야. 알지? 내가 좀 위험하게 해볼게. 이렇게 점프하고 너를 이렇게 돌리고. 어, 안 돼. 실패했어.
아, 안 돼. 내 머리가 벽에 부딪혔어. 다 너 때문이야.
응, 미안, 핑키. 다시 해보자. 좋아, 핑키. 이제 네가 나를 먹을 차례야. 여긴 빨간 구간이니까. 해봐.
해봐. 이거 진짜 재밌다. 사실 너를 뱉고 싶지 않을 정도야.
안 돼, 핑키. 나를 뱉어야 해. 안 그러면 나를 소화해버릴 거야. 난 똥이 되고 싶지 않아.
너를 저쪽으로 뱉을게.
완벽해. 이제 내가 너를 바로 이동시킬게. 세상에, 우리 진짜 잘하고 있어. 봐, 내가 지나갈 수 있는데 너는 못 지나가.
이런, 나도 데려가.
세상에서 제일 멋진 친구는 누구야?
어, 나, 아니, 아니, 잠깐. 너, 너, 너.
이제 여기로 올 수 있어, 핑키. 내가 이 다리를 지나갈게. 그리고 여기서 너를 뱉어야 할 것 같아. 벽 때문에 너무 멀리 날아갈 수 없어.
해봐.
좋아. 그리고 세상에, 안 돼, 핑키.
야, 너 나를 뱉을 때 내가 방향을 조절할 수 없잖아.
세상에, 다행히 저기 계단이 있어서 올라갈 수 있었어. 좋아. 다시 해보자. 이번엔 더 정확히 해볼게. 그리고 세상에, 핑키.
너 진짜 뱉는 법을 모르는구나.
좀 무섭긴 했어. 너 거의 맵 끝까지 날아갔잖아. 좋아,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 이거 계속 하다 보니 짜증나기 시작했어. 셋, 둘, 하나.
자, 봐. 여긴 빨간 구간이야. 그럼 내가 너를 먹어.
세상에, 이건 정말 싫어. 좋아, 핑키. 지금 정확히 조준해서 뱉어야 해. 내가 어디로 날아갈지 봐.
응, 해보자.
핑키, 오른쪽 봐. 세상에, 저를 저기 깃발 있는 동굴 구멍으로 뱉어야 해.
아, 알았어, 내가 할게. 그리고
먼저 팀원을 이동시켜. 혹시라도 잘못될까봐. 그리고 또 초록 구간이야. 핑키, 이리 와.
안 돼. 나 도망치려고.
세상에, 그렇게 나쁘지 않아. 너무 과장하지 마. 좋아. 이제 한 번만 더 점프하면 돼. 한 번만 더. 그리고 붐! 우리 거의 백 미터 왔어. 핑키.
저기 텐트 보이는 것 같아.
세상에, 맞아. 나도 보여. 그리고 알지? 바로 뱉을 필요 없으니까 너를 입에 계속 물고 있을게.
나 소화될 거야.
세상에, 징그러워. 좋아, 핑키. 여기 마지막 구간인 것 같아. 셋, 둘, 하나, 퇴.
이제 내가 너를 이동시킬 차례야.
완벽해. 그리고 세상에, 핑키, 이제 이 계단들만 올라가면 첫 번째 체크포인트야.
잠깐, 계속하기 전에 블루베리 좀 먹고 싶어. 좀 배고프네.
뭐? 안 돼, 피기. 시간 없어. 세상에, 빨리 나를 먹어.
좋아.
좋아, 이제 나를 뱉어. 피기, 나를 꺼내줘.
오케이.
어, 안 돼, 피기. 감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전혀 재미없어, 피기. 근데 알지?
좋아, 계속.
맞아, 분명히 산 정상 가까이 왔어. 봐, 저기 산 정상 보여. 정말 가까워.
이제 나를 먹어.
몇 시인지 알아. 그리고 뽀뽀뽀, 내 뱃속에 핑키가 있어.
으, 너 입냄새 진짜 심하다, 사이먼.
핑키, 그런 말 그만해, 제발. 그리고 뽀 끝.
그리고, 오, 빨간색 다리야. 그럼 내가 너를 먹어.
세상에, 좋아, 핑키 빨리 해.
그리고, 어, 이건 분홍색 구간을 부수는 거야. 팀원을 먹어. 오, 사이먼, 거기 잠깐 서 있어 줄래?
핑키, 뭐 하는 거야? 오, 안 돼, 세상.
다 계획이었지.
망치지 마. 그리고 세상에.
오, 안 돼. 여긴 초록 구간이야.
뭐? 핑키, 그건 불공평해. 세상에, 진짜 아파.
계단 내려왔어.
응, 내 말이 맞아. 그리고 세상에, 핑키, 이 점프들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
야, 너 놓쳤어. 그리고 나 아직 올라갈 산이 남았어.
맞아. 우리 동굴 안에 있어. 정말 무서워. 좋아, 완벽해.
텔레포트 없어. 너 없이 가야겠어.
안 돼, 핑키. 저기 깃발을 눌러야 할 것 같아.
아, 너 없이 올라가려고 했는데 내 도움이 필요한 것 같아.
맞아, 고마워, 핑키. 그리고 오, 봐, 또 초록색이야.
응, 그리고 나는 초록색에 닿으면 안 돼. 너무 불공평해.
그럼 내가 너를 먹고 다시 올라가야 해. 세상에, 핑키, 분명히 정말 가까워졌어. 그리고 잠깐, 뭐야, 분홍색이야. 잠깐, 이제 어쩌지?
아, 나 알 것 같아. 그냥 벽만 보면 돼.
벽을 보라고? 잠깐, 너 뭐 하려는지 알겠어. 세상에, 핑키. 하하, 이제 봐. 회색 돌들이 있어. 우리 둘 다 점프할 수 있다는 뜻이야. 근데 네가 이미 내 입에 있으니까 내가 둘 다 할게.
나를 뱉어.
좋아, 알지? 여기서 너를 뱉을게. 그리고 오, 안 돼.
사이먼!
괜찮아, 핑키. 메이쉬. 내가 여기 아래로 내려가서 너를 텔레포트 할게.
하마터면 망칠 뻔했어. 무슨 생각이었어?
응, 나도 모르겠어. 근데 핑키, 봐. 도착 지점 보여.
거의 다 왔어.
빨리 가야 해.
저기 뭐가 있을지 궁금해. 뭔가 엄청난 거겠지, 안 그래?
보물일 거야.
응, 보물, 로벅스 몇 개, 사탕 몇 개, 그리고 멋진 아이템도 있을 거야. 좋아, 핑키, 내가 너를 여기로 이동시킬게. 붐! 저기 뭐가 있는지 정말 기대돼. 너무 멋져 보여. 그리고 잠깐 길을 찾아. 세상에, 또 분홍색 벽이야, 핑키.
내가 길 알아. 여기 서 있기만 해.
절대 안 돼. 네 계획 알아. 붐! 오, 잠깐 안 돼.
사이먼, 왜 그렇게 서둘러?
세상에 미안. 사다리도 못 올라가서 너를 뱉어야 했어.
괜찮아. 자, 내가 너를 먹을게.
좋아, 좋아. 이번엔 네가 해봐. 근데 망치지 마.
당연히 아니지. 나 진짜 길 알아.
잠깐. 진짜야. 너 진짜 잘한다. 세상에 힘내, 핑키. 너 할 수 있어.
간단해. 네가 어떻게 망쳤는지 모르겠네.
야, 핑키, 너무 까칠하게 굴지 마. 좋아. 자, 이 큰 구간으로 나를 뱉어. 조심해. 완벽해. 이제 내가 너를 이동시킬게. 그리고 핑키, 이제 정말 조심해야 해. 우리 엄청 높이 있어.
야, 또 나를 잊었잖아.
미안, 미안. 지금 돌아와서 너 데리러 갈게. 좋아, 핑키야. 이제 구십 퍼센트 왔어. 이제 정말 조심해야 해.
와, 계속 아래를 보면 떨어질 것 같아.
맞아. 걱정 마. 내가 알아서 할게. 세상에 이제 초록색 플레.
야, 나를 뱉어. 세상에, 나 똥 될 뻔했어.
세상에, 맞아. 정말 가까워졌어. 잠깐, 핑키 보여?
우리가 거의 다 끝낸 거 맞지?
도착했어. 텐트도 있고 캠프파이어도 있고 봐, 불꽃놀이도 있어. 아이템 사는 상점도 있어. 세상에 너무 좋아. 핑키 봐, 저기 최종 깃발이야. 저걸 터치하면 챌린지 완료야.
이게 우리가 기다리던 거야. 가자.
좋아, 동시에 하자. 셋, 둘. 와, 진짜 멋지다, 핑키.
다시 시작. 지점으로 돌아왔어?
맞아. 근데 괜찮아. 우리 완료했으니까. 이 비디오를 봐줘서 정말 고마워. 이런 비디오 더 보고 싶으면 지금 화면에 나오는 비디오 중 하나를 클릭해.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 안녕. 다음에 또 만나.
구독 잊지 마. 안녕. 다음에 또 만나.